이것은 제가 생각한 노래로 제가 만든 노래입니다. 뭐 일단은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고요. 뭐 딴 것도 있지만 뭐 아무튼 열심히 부르겠습니다. 파이팅. 아, 그리고 부금도 없어요. 부금은 없어요. 이것은 역사에 남을 이야기. 모든 것이 다 여기에 있어. 인류를 망하게 할 뻔한 것, 그것이 바로 뭐일까 궁금해요. 한 번만 더 알려나보자. 이제는 우리가 알아야 할 시간. 만약에 모른다 하면 배워두거라. 자, 그럼 가볼까 이 세계로. 이것은 코로나, 이것은 역사로는 남을 이야기지. 정말로 많은 사람들을 죽인 악독한 놈. 만약에 이걸 보고 있다면 물러나. 아, 이제 이것을 위한 예측글을 한번 알아보자. 먼저 마스크는 약이야. 마스크를 안 쓰면 또 입으로 찾아올지 몰라. 그러니까 조심해도 손소독제랑 그런 거는 다 챙겼겠지. 손도 씻고 집에 오자마자 바로 씻어라. 자, 이제 코로나는 이 많은 사람들을 죽였지. 그래도 나는 살았어. 살아서 개면 그러면 잘 사는 거겠지. 만약에 걸리면 지옥에 갈 준비해라. 그러니까 꼭 안전수칙 지키자. 그러니까 꼭 안전수칙을 지키자. 이제 모두 알겠지. 코로나는 1만 명, 아니 1억 명, 아니 1000억 명, 아니 1조 명을 죽였어. 복수를 해야 돼. 그러니까 이걸 보면 물러나죠.